통증에 관한 오해와 진실, 고통의 비밀. 몬티 라이먼 지음, 박선영 옮김. 2020년 영국 <clears throat> 왕립의학협회 통증 분야 논문상 수상. 몬티 라이먼 박사가 들려주는 만성통증에 관한 심도 깊은 이야기. 옥스퍼드 대학교 소속 연구원이며 의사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다. 임상연구와 저술 활동에 관련하여 그의 주된 관심사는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이 서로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밝히는 것이다. 첫 번째 책인 피부는 인생이다. 그 다음 썬데이 타임스 고통의 비밀, 아마존 베스트셀러 10위 안에 들었고, 그래서 영국 왕립협회의 논문상까지도 받았다. 옹기리 박선영, 영문학 학사, 영어교육학. 고통의 비밀, 프롤로그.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반응이다. 다행히 신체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는 통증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다. 상당히 도전적인 말이지만 대체로 사실이다. 나는 대학을 졸업한 수련의 시절에 그 오해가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목격할 기회가 많았다. 밤 9시에 급성기 내과 병동에서 정신없이 보낸 주간 근무가 끝난 무렵이었다. 해가 저문 지 한참 지나서 병동 안에 또 인공 조명으로 노랗게 물들어 있었다. 급성기 내과 병동은 있기 힘든 곳이다. 각종 의료 장비에서 나는 소음과 사람들의 신음이 뒤섞인 블랙 프라이데이의 할인 매장같이 정신없는 곳이다. 나 같은 햇병아리 수련의는 온종일 응급실에서 새로운 환자를 만난다. 환자들은 급성기 내과 병동으로 옮겨서 추가 검사를 받고 컨설턴트로 불리는 전문의의 최종 판단에 따라 입원 여부가 결정되었다. 그날도 나는 한 손에 서류 뭉치를 들고 환자에 관한 메모를 휘갈기며 전문의를 열심히 쫓아다녔다. 전문의는 훌륭한 의사였지만 성격이 약간 급해서 내가 신장 기능 모니터링, 방광검사, 가족 상담 준비 같은 처치 계획을 쓰고 있으면 리스트에 있는 다음 환자를 찾아 늘 어디론가 사라지곤 했다. 그날도 나는 환자 기록지를 쓰다 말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간호사와 의료 카트를 피해서 전문의를 찾으러 허둥지둥 달려갔다. 커튼과 링거 폴드들 사이로 옆구석을 살펴보니 그는 다음 환자인 폴의 침대에서 벌써 커튼을 치고 있었다. 폴은 40대 후반의 IT 컨설턴트였다. 베개를 허리에 받치고 잔뜩 찡그린 병원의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의 벗어진 이마에서 땀방울이 배어나와서 이따금 주름을 타고 흘러내렸다. 폴은 지난 몇 년 동안에 요통을 호소한 환자였다. 회사 사무실을 불편한 의자 때문에서 얻은 병이라고 했다. 처음에는 오른쪽 등허리 아랫부분에서 잠깐씩 느껴지던 찌릿한 통증이 지난 한 해 동안에 자주 더 강하게 찾아왔다. 통증 때문에 바깥 활동에도 점차 제약을 받았다. 먼저 골프를 접었고 친구들과 술집에서 어울려 노는 일도 그만두었으며 이제는 회사에 장기 병가를 신청하고 거의 집에서만 지냈다. 개인적으로도 불행한 일들이 겹쳐서 몇 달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한 주 전부터는 아내와 헤어진 상태였다. 며칠 전부터 왼쪽 등과 오른쪽 다리까지 통증이 있었고 그날 아침은 너무 아파서 침대에서 일어날 수 없었다. 동네 병원의 일반인은 <clears throat> 갈 때마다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서 자신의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들에게 부탁해서 종합병원으로 왔다고 했다. 아들에게. 응급실 의사는 그의 병력이 이상해 보이는지 더 적극적으로 상태를 살펴보기 위해서 MRI 촬영을 지시했다. 흔하지는 않지만은 요척수관 내의 신경이 눌려서 발생하는 마미총 증후군이 아닌지 살펴보기 위해서였다. 신경과 전문의 판독 결과 MRI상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다. 전염성 원인이나 자가면역 원인이 아닌지 혈액검사도 해보았지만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 당직 전문의는 결과지를 휙휙 넘겨보더니 폴에게 이렇게 설명했다. 보시다시피 검사 결과는 모두 정상이에요. 다행히 신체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제가 이렇게 아픈 게 그냥 제 기분 탓이라는 건가요? 갑자기 통증을 느껴지는지 폴이 다시 움츠렸고 우리도 그 모습을 보며 무의식적으로 따라 움츠렸다. 아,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센 진통제를 처방해야 될 테니 그거 가져가 보시죠. 앞으로는 일반의를 찾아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문의는 폴의 침대를 나오며 환자 기록지에 다음과 같은 진단명을 쓰라고 지시했다. 비특이성 요통, 심인성 통증. 비특이성 요통이란 말 그대로 특별한 신체적 요인이 발견되지 않은 요통을 말한다. 실제로 요통 환자의 90%는 특별한 조직 손상이 발견되지 않는다. 심인성이라는 단어도 문제가 있다. 통증이 주로 심리적 감정적인 이유에 기인한다는 의미이므로 환자들에게는 당연히 자신의 통증이 가짜라는 말로 들린다. 폴은 심각한 척추 손상이 없다는 것을 알고 집으로 들어갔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이었다. 하지만 왜, 무엇 때문에 그런 통증을 느끼는지는 끝내 알지 못했다.
의료기술로 발견되지 않는 손상이 있거나 머리에 문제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었다. 폴은 제대로 된 진단명을 듣지 못하고 자신이 느끼는 고통이 진짜라는 확인도 받지 못한 채 병원을 나서야 했다. 이런 일은 전 세계 많은 곳에서 하루에도 수없이 일어난다. 문제는 여기에 있다. 두 진단은 모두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 우리 사회는 지금까지 통증은 우리 몸이 손상된 정도를 알려주는 기준이라는 잘못된 논리에 사로잡혀 살았다. 이런 논리에 따라서 우리는 신체에 이상이 없으면 정신적인 문제라고 판단한다. 의료계에 종사하거나 종사하지 않는 사람 대부분이 암묵적으로 명시적으로 몸과 마음은 완전히 독립된 실체라는 이원론에 갇혀 있다. 이 생각은 현대 통증과 과학을 통해서 잘못된 사실로 밝혀졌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5명 중 1명꼴로 만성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에게 부적절하고 모욕적인 것이 됨은 물론 우리의 삶도 파괴한다. 이 책은 증거 기반 연구를 토대로 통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자 한다. 이 책에 소개한 다양한 사례와 연구 결과는 독자들이 통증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통증은 몸에 상처가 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현상이 아니라 몸을 보호하려는 신체의 반응이다. 불쾌한 감정을 일으켜서 몸을 보호하게 하는 현상이다. 우리는 그 통증을 통해서 위험이 될 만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신체를 보호할 <clears throat> 방법을 찾게 되며 특정 행동이나 행위를 피하게 된다. 통증은 손상의 척도가 아니다. 이런 구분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고 의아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아주 큰 차이가 있다. 통증이 머릿속에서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가짜가 아닌 이유를 이해할 수 있고 플라시보 효과와 환상통 에 이르는 통증의 까다로운 성질을 이해할 수 있으며 왜 많은 사람이 손상된 부위가 완전히 치유된 후에도 통증이 계속 느껴지는지, 왜 모든 통증이 진짜인지, 또 몸에 상처가 없어도 왜 통증이 있을 수 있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다. 무엇보다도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오랫동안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왜 그런 통증이 느껴지는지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회복에 대한 현실적인 희망을 줄 수가 있다. 나는 의료계 종사자 대부분이 그렇듯이 통증은 단지 질환의 증상이라고 생각했다. 주목해야 하는 것은 질환 자체이지 증상으로 나타나는 통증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지. 또한 나는 의사들이 조직 손상과 통증의 관련성이 적을 때가 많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것도 알았다. 우리는 환자들을 진찰할 때 진단 결과가 어떤 카테고리 안에 맞아떨어지는 것을 좋아한다. 원칙적으로 그 카테고리에는 환자의 감정이나 생활적인 면이 고려되지 않는다. 우리는 측정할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한다. 하지만 통증은 매우 복잡하다. 어떤 의미에서는 놀랍도록 인간적이다. 통증에 대한 무지는 우리 삶과 공동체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이제는 진실을 널리 알릴 필요가 있다. 만성 통증에 시달리는 인구가 유행처럼 늘고 심신장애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우리 사회는 이에 대한 대처가 매우 부족한 실정이다. 통증에 대한 잘못된 시각은 비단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이들에게만 문제되는 것이 아니다. 전통적으로 여성과 소수민족 정신질환자, 어린아이들의 통증 호소에 있어서 신뢰할 수 없는 그룹으로 여겨져 그들에 대한 통증을 덜어주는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과학적인 검사로 나타나지 않는 통증을 호소하거나 그 통증이 눈에 보이지 않고 측정할 수 있는 원인이 아니면 의사들은 그들이 겪는 고통이 과장되거나 진짜가 아니라고 판단해왔다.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다. 이 책은 통증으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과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 혹은 통증이라는 흥미로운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쓰였다. 또한 이 책은 어떤 <clears throat> 배경을 가진 독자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쓰였다. 통증의 본질에 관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사람은 책 뒤에 수록된 영어 사전과 참고 문헌을 살펴보기 바란다. 이 책을 통해서 나는 우리가 통증에 굴복할 필요가 없으며 통증과 싸우면서 인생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우리에게 다른 대안이 있다. 그러나 이 책은 자가치유를 돕기 위한 책은 아니다. 마지막 장에 다양한 증거 기반 치료법의 목록을 실어두기는 했지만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근본 원리를 이해하기를 바란다. 통증에 관한 주제는 논쟁이 끊이지 않는다. 통증은 본질상 감정에 관한 것이므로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확고한 의견을 가지고 통증이라는 주제에 접근한다. 하지만 인간은 쉽게 편견에 좌우되는 존재다. 편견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편견은 아마 개인의 경험이 될 것이다. 개인의 경험은 다른 사람과 똑같이 나타날 수 없고 따라서 일반화할 수도 없다. 나에게는 오랜 고질병인 과민 대장증후군이 있었는데 최면치료를 받고 꽤 효과를 보았다. 최면치료는 내가 의대에 다니는 동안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고 예전에는 나조차도 비웃었던 분야다. 하지만 고통에서 벗어난 내 경험은 기적에 가까웠다. 현대 통증과학은 모순되는 증거들과 상충하는 이해관계도 불구하고 지난 수십 년간 비약적으로 발전하여 통증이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반응이라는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을 발견하였고 이 진실은 통증과 관련된 혁명의 토대를 이루고 있다. 이런 사실을 올바로 이해한다면 궁극적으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것이다. 들어가는 말에서 통증의 본질은, 통증이 없는 삶은, 통증과학의 새로운 화두, 플라세보 효과, 통증의 의미는, 고통도 즐거울 수 있다. 통증은 왜 전염성이 강할까? 사회적인 통증, 민족문화 신념과 통증, 현대사회의 역병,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새로운 희망을 찾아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글을 정리를 해서 이 책을 논문으로 되어진 것을 또 귀하게 영국에서 이렇게 추천하고 했던 책이네요.
자, <clears throat> 나는 크리켓을 좋아하지 않는다. 사람들에게는 재미가 없어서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끔찍하게 소질이 없어서다. 나는 눈과 손의 협응력이 없고 집중력이 일관되지 못하다. 어린이 시절에 전문의 선배들에게 줄기차게 들은 말이다. 그래서 빠르게 날아오는 공에 맞지 않으려면은 그래도 인내심을 가지고 내 얘기를 들어주길 바란다. 의대 저학년 이후로 그럭저럭 크리켓을 잘 피해다니지 하지만 평온하던 5년간 삶은 내가 21살 때 웨일스 끝자락에 있는 어느 바닷가에서 끝이 났다. <clears throat> 동기들이 부활절 주말을 함께 보내자며 그곳에 작은 별장을 잡았다. 우리는 햇볕이 따뜻하게 쬐는 오후에 도착했다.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한 게임 하지 않을 수 없는 날이었다. 바람이 들이치지 않는 작은 만으로 이루어진 약 100m 길이의 해변이 크리켓 경기장으로 더 너희 없이 완벽했다. 우리 팀이 먼저 수비를 맡았다. 우리 투수에서 공격해서 그래서 포지션에서 운동하다가 그래서 해변 양옆에는 자생식물이 뒤덮인 이암 철벽이 우뚝 솟아있는데 눈부시게 화창해 탁 공이 배드에 맞는 소리에 몸이 <clears throat> 돌렸다. 경기가 시작되었다는 뜻이다. 공을 맞힌 사람은 상대팀의 첫 타자인 라일이었다. 크리켓 간의 사람에는 나와는 정반대인 친구, 집념과 승부욕으로 또 넘어진 남아프리카 출신의 전형적인 운동광이었다. 부모님을 따라서 영국을 건넌 라일은 영국 학생들은 제치고 크리켓 지역 대표 선수로 활동했고 잉글랜드 대표팀으로 럭비부에 활동한 경험. 그런 친구가 100kg에 육박하는 거구의 몸을 이용해서 성친구를 뚫고 기세로 공을 날렸다. 그런데 끔찍하게도 그 공은 포물선을 그리며 내가 서 있는 곳을 향해 날아왔다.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다. 나는 도망가거나 공을 잡으려고 시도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다. 놀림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내 최종 판단이 내려서 후자를 택하기로 했다. 공은 해안가로 돌진해왔다. 내 판단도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왼쪽으로 10m쯤 옆에 떨어질 것 같았다. 그쪽으로 있는 힘을 다해서 달렸다. 공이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몸을 날려서 내 발에 있는 얼마 안 되는 근육과 총동원해서 손을 쭉 내밀었다. 그리고 눈을 질끈 감았다. 넘어진 충격으로 모래사장에 연기가 피어올랐다. 연기가 가라앉자 환호 소리가 터져나왔다. 눈을 떠보니 내 손에 공이 쏙 들어와 있었다. 붉은색 크리켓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인 적이 없었다. 벌떡 일어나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기뻐 친구들에게서 금덩어리를 발견한 광부처럼 손을 번쩍 치켜 올렸다. 내가 공을 잡다니, 라이엇을 아웃시키다니, 내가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이다. 갑자기 크리켓이 너무 좋았다. 영광의 순간은 20초쯤 이어지다 끝이 났다. 우쭐해진 나는 내 자리로 돌아버리고 조약돌이 박힌 모래사장을 성큼성큼 걸어갔는데 가는 도중에 오른발에 약간 찌릿한 통증이 느껴졌다. 다리가 살짝 움찔했지만 크게 아프지 않아서 그대로 가던 길을 갔다. 약간 뾰족한 돌을 밟았겠니 생각했다. 경기는 <clears throat> 계속되었고 내가 있는 해변 자락으로 더 이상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또 10분쯤 지나서 내 시야에 무언가 어른거리기 시작했다. 뱀처럼 생긴 것이 내 발 바로 뒤에서 내가 움직일 때마다 따라 움직였다. 깜짝 놀라서 발을 휙 뺐다. 그냥 나일론 줄인 것을 보고 마음을 놓았다. 그런데 그 줄이 내 오른발에 딱 붙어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살려보려고 바닥에 앉았다. 발바닥에 피 묻은 모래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다. 피의 출처를 알아내려고 모래를 살짝 털었는데 자세히 보니 큼지막한 그것도 심하게 녹슨 낚싯바늘이 내 발 아래 아치 부분에 깊숙이 박혀 있었다. 상처 부위에서 계속 피가 배어나왔다. 통증이 시작된 것은 그때였다. 상당히 불편한 정도의 날카로운 통증이 밀려 들어왔다. 1에서 10으로 표현한다면 6 정도. 하지만 친구들이 달려와서 걱정과 놀라움 뒤섞인 눈으로 쳐다보자 4로 약해졌다. 영광의 상처라는 친구들의 감탄이 통증을 풀어주는 것 같았다. 그러나 시합에서 빠져나와서 어떤 <clears throat> 물고기의 입에서 몇 주나 있었을지 모를 녹슨 나이파를 감염을 걱정하며 응급실에 가야 할지를 또 생각하니까 또 그까지 치솟았다. 오후 낚싯바늘을 빼내려고 애쓰는 동안에 진실의 씨앗 하나가 머릿속에 생겼다. 흥미롭지만 골치 아픈 숙제를 안겨준 것이다. 그 씨앗에 말하자면 통증은 정말 이상한 존재라는 것이다. 또 통증의 속성을 이해하기 힘들었다. 낚싯바늘이 내 발에 박혔을 때는 이미 상처를 입었다. 상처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지만 내가 느끼는 통증은 크게 오르락 내리락이었다. 통증은 발바닥에 박힌 낚싯바늘을 처음 발견했을 때 기침으로 해서 구경꾼들 앞에서 잠시 줄어들었고 혼자 되니 다시 심해진 후에 낚싯바늘을 빼내는 모습을 떠올리자 더 심해졌다. 내 머릿속에 심긴 작은 씨앗은 차츰 확고한 진실로. 이렇게 차이가 난다. 심지어 나는 한 개인 안에서도 통증과 상처가 일정 관계로 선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내 발바닥에는 낚싯바늘이 처음에 통증을 전혀 일으키지 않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통해서 이렇게 됐다는 거죠. 자, 병원에서 의료진이 급히 달려서 펜타닐과 진정제를 주었다. 펜타닐은 우리 몸의 오피오이드 수용체 작은 마약성 진통제인데 짧은 시간에 강력한 진통 효과를 한다. 우리 몸에는 엔도르핀 같은 천연 진통제가 분비된다. 하지만 약효의 효능이 발견된 이후로는 펜타닐이나 모르핀 같은 인공 진통제들을 잘 활용하고 있다. 가장 알려진 인공 진통제는 모르핀이지만 펜타닐은 그 모르핀보다도 100배 더 강력한 효능을 발휘한다. 어쨌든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의료진이 노동자의 신발을 잘라내고 보니 못이 발가락에 또 이렇게 <clears throat> 통과해서 그의 발에는 조금의 상처도 없었던 것이다.
조직 손상이 없어도 극심한 통증이 발생하는 이런 모습은 1990년대 초 실험에서도 재현이 되었다. 생각이 머리에 통증을 느끼는데 꼭 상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상처가 있다고 또 통증을 느끼는 것도 아니다. 이게 통증이라는 것이 거짓된 통증이라는 거죠. 통증이 조직 손상의 척도라는 말은 거짓이다. 그러니까 통증이 17세기 프랑스 학자 철학자인 르네 데카르트는 종교와 수학, 자연과학을 토대로 완전히 새로운 문화를 창조했을 뿐 아니라 통증에 대해서도 혁명을 일으킨 인물이다. 17세기 초까지 인간의 사고와 감정이 어디서 시간 문제를 과학자, 철학자, 신학자로서의 의견을 분별했다. 가장 오래된 가설은 심장이다. 감정 변화를 겪을 때 심장박동이 눈에 띄게 달라진다는 것이다. 22세기의 그리스 의사 갈렌은 해부학 실험에서 뿌리를 관점으로 인간의 사고와 감정이 뇌에서 나온다고 주장했다. 당시 윌리엄 셰익스피어 베니스 상인에서 사랑이 어디서 멈추는지 말해다오. 심장인가 뇌인가? 대중은 수세기일수록 이 오랜 논쟁을 즐겁게 즐긴 것 같다. 데카르트는 인간의 사고와 감정이 뇌와 신경계, 정확히 말하면 뇌의 솔방울에서 나온다고 믿었다. 솔방울샘은 현재 우리가 수면 패턴 조절에 영향을 미치는 내분비 기관으로 알고 있는 뇌 부위를 말한다. 당시로서는 엄청나게 진보적인 생각이었다. 특히 <clears throat> 뇌와 신경을 기계에 비유해 반사비라는 개념을 소개한 점이 놀라웠다. 1664년 그의 유작으로 출판된 인간나는 왼발을 불 가까이 대고 있는 소년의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상처를 입고 고통을 느끼는 이유로 종종 울리는 것에 비유하고 있다. 통증이 일어나는 원리를 종이에 울리는 것에 비유한 이 설명은 얼핏 보면 무언가 말이 되는 것 같았다. 간단히 말해서 피부 조직이 손상되면 신경이 통증을 신호를 뇌로 보내고 뇌가 그 신호를 받는 즉시 우리가 통증을 느낀다는 것이다. 피부 조직이 통증 신호를 보내면 뇌가 반응을 한다. 지난 4세기 동안의 지배적인 이론으로 군림해온 이론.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사실이며 통증에 관한 거짓 탄생이 된 뿌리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전혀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통증은 대부분 꽤 정확하게 피부 조직의 손상 정도를 나타낸다. 경로는 데카르트의 통증 이론이 나온 지 250년 뒤 영국의 저명한 신경학자 찰스가 세링턴에 의해서 발견되는데, 세링턴 경은 우리 몸의 신경말단의 특수한 수용기가 있는 것을 알아냈다. 두피 발 아래에 있는 이 수용기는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유해 자극에 의해서만 활성화되는 듯했다. 그는 이 수용기를 해를 끼치라는 뜻의 라틴어 수용기를 의미하는 단어 receptor 합쳐서 통각수용기라고 이름을 지었다. 통각수용기는 유해 자극으로 생긴 상처와 위험을 감지하는데 유해 자극을 크게 물리적인 자극, 열의 자극, 또 화학적 자극으로 나뉜다. 이런 자극들의 특정 요소가 통각수용기를 활성화해서 뇌의 신경 자극을 일으킨다. 신경에서 캡사이신 이런 것도 이렇게 요구르트 우유 같은 지방이 든 음료를 마시는 것이 또 이런 데는 도움이 된다. 나는 개인적으로 망고와 요구르트를 갈아놓은 망고라는 씨를 잘 이용한다. 캡사이신은 다른 같은 포유동물들이 훔쳐먹지 못하게 하려고 새 모이에 첨가되기도 한다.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 분자는 포유동물에게는 맵고 고통스러운 맛이지만 새들에게는 그렇지 않다. 포유동물은 음식을 입어서 삼킴으로 고추 씨앗의 생명력이 떨어지는 데 반해 새는 씨앗을 삼켜서 그대로 배출하므로 씨앗이 손상되지 않고 넓은 지역으로 널리 퍼질 수 있다. 다시 말해서 고추는 자연의 선택의 원리에 따라서 날개에 달린 동물 친구들에게만 맛있게 느껴지도록 적응해왔다고 할 수 있다. 통각수용기가 활성화되면 말초감각 신경을 따라서 척수 방향으로 전기화학적인 자극을 전송한다. 여기서 신경은 신경세포체, <clears throat> 셰링턴 영가는 이런 혁명적인 발견을 했지만 그 가운데 신경 하나의 축삭돌기가 다른 신경의 가지돌기와 맞닿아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시냅스라는 아주 작은 틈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발견했다. 일단 전기자극이 척수에 있는 첫 번째 신경 끝에 도달해야만 신경전도물질이라는 화학물질이 분비되고 시냅스를 지나서 다음 신경을 차례차례 활성화해서 마침내 뇌까지 전달해야 한다. 앞서 말한 데카르트의 소년에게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이제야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었다. 소년의 발이 불길에 닿을 때 하나의 신경이 줄을 잡아당겨 종을 울리는 식으로 뇌에 있는 통증 중추를 활성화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뇌에서 통증이 감지되기 전에 더 많은 신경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다. 통증 경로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괜찮은 설명처럼 느낄 수 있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보일 수 있다. 실제로 내가 예전에 보았던 의학 전공서에도 그렇게 표현한다. 하지만 미리 말해서 세포 조직에서 뇌로 이동하는 통증 말단이나 통증 신호, 통증 경로 같은 것은 없다. 정확한 통각 수용기와 통각 신호, 그리고 그것들이 이동하는 각각의 경로가 있다. 신경과학에서 사용하는 정확한 용어는 이렇지만 그들의 실제 역할에 따라서 위험 수용기, 위험 신호라고 부르겠다. 위험해 보이는구나 라고 머리가 뇌에서 전달하는 통각신호로 열 자극이다 이렇게 해서 이 세트를 통해서 이렇게 통각수용기를 통해서 낚싯바늘이 저 내 발에 박혔을 때 물리적인 위험 수용기와 신경을 따라 그렇게 이제 나중에 통증이 나왔다는 거죠.
멜젤카 월 박사는 격동의 1960년 반운화에 맞춰서 수세기 동안 이어진 사람들의 믿음을 완전히 뒤엎다. 데카르트의 통증 이론이 막을 내리고 현재 통증과학이 바통을 이어받았다. 오늘의 통증과학자들은 멜잭과 월 박사가 이룬 혁명의 뒤를 이은 후계자들이라 할 수 있다. 20세기 이후에 통증과학 연구가 폭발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우리는 통증이 아닌 것이 무엇인지를 넘어서는 통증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심지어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위험 신호를 척수 위로 통과시키거나 차단하는 관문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통증 자체가 전적으로 뇌에서 생성되는 것도 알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통증은 뇌에서 감지되는 것이 아니라 뇌가 통증을 만드는 것이다. 통증이 존재하려면 우리의 의식적인 자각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전신마취를 받을 때에 통각은 우리에게 의식이 있을 때처럼 통각이 일어나지만 절대 통증 자체는 생성되지 않는다. 뇌가 없으면 고통도 없다. 통증과학의 두 번째 중요한 발견은 뇌에는 통증을 느끼는 통증 감각 기관이 아예 없다는 것이다. 그동안 뇌 촬영 기술이 비약적인 발전이 이루어져서 다양한 뇌신경 영상 기술이 뇌의 연구 활용되고 있다. 감각적인 것들이 현재 가장 널리 인정받는 통증 이론이 생물 심리 사회적인 모델이라고 투박하게 들려도 가장 정확하게 담고 있기 때문이다. 통증이 얼마나 복잡한지 아주 명백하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왜의 위험과 위협이 증가되는 것을 수집한 후에 증거들이 실제로 위험이나 위협이 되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다. 나는 그러기 시작해서 어쩌다 공을 잡고 영광 20초를 늘었다. 그리고 해변을 뛰어가다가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녹슨 낚시 바늘을 밟았다. 머릿속의 경호팀은 아직 그 사실을 모른다. 오늘은 마냥 좋은 날이다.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때 그런 것은 아닌데. 자, 감정팀은 기분이 좋군요 했는데, 시각팀은 감사 인사는 그건 또 책임지고, 감각팀, 자, 정보 하나 들어왔어요. 오른쪽에 신호가 들어왔군요. 시각팀 어디 봅시다. 감정팀 좀 좋습니다. 별다른 느낌. 기억팀 고마워요. 잠시 살펴봅시다. 경호팀은 그러니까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반응인데 낚싯바늘에 찔린 내 경험에서 좀 더 자세히 살피면 그렇다는 거지. 경호팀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이 자극이 위험한가? 라는 질문에 답해야 한다. 위험한 상황이 있고 보호가 필요하다는 판단이 내려지면 그 사실을 내 의식이 자각하도록 통증이라는 자극을 주어 내게 어떤 행동을 취하도록 한다. 통증은 무의식의 내가 몸이 위험하다고 판단하는 의식적인 해석이다. 의식적인 해석이다. 왼쪽 그림의 사각형 A와 B는 정확히 같은 색이다. 믿기 어렵겠지만은 같은 것인데도 달리 보인다. 이렇게 그림을 보면 두 사각형의 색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알고 보더라도 뇌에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는 상태를 바꿀 수 있다. 뇌는 빛 정보를 통해 조절해서 그것이 무엇인지 의미할 수 있게 한다. 하지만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반드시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뇌가 빛의 색 정보를 감지하는 일보다 이미지를 생성하는 일에 약 10배 이상 관여한다는 것은 오래전에 알려진 사실이다. 1944년 늦은 봄 미영 연합군이 독일군을 기습 공격하려고 이탈리아 로마 남쪽 안치오 해변에 상륙했다. 상륙에는 성공했지만 독일군이 먼저 병력을 이동시켜 고지대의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는 바람에 연합군은 고립된 상태로 독일군의 폭격 살해를 받았다. 안치오 해변에 피로 물들었고 부상자들이 병원으로 물밀듯이 밀려왔다. 통증은 우리 편이다. 의학적으로 급성 통증으로 분류되는 단기 통증은 말 그대로 목숨을 구할 만큼 소중하다. 인지통에서 질병의 후유증으로 통증이 무감각해지는 사람도 있다. 2014년 동아프리카 만난 한센병 환자는 상처의 감각이 없어서 상처를 인지하지 못해 신체 일부가 기형적으로 변했다. 그는 수치심으로 고통받느니 차라리 고통을 느끼고 싶어요라고 말했다. 통증은 모든 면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 몸과 마음을 파괴하고 인생을 통째로 집어삼키기도 한다. 점점 많은 사람이 점점 다양한 이유로 만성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 만성 통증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대부분 상처가 치유된 후에도 통증이 계속되기 때문이다. 물론 암으로 인한 통증이나 통풍, 또 류마티스 관절염 등의 염증성 통증은 잘 낫지 않는 조직 손상으로 만성 통증이 나타날 때도 있다. 하지만 대부분은 통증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통증 자체가 질병이 된다. 조직 손상이 남아있다 해도 개인이 경험하는 통증과는 관련이 적다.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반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통증에 관한 또 다른 진실을 만나보자.